오늘은 나의 왕은 누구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이 의지하고 또 추구하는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원하고 따르는 자신만의 보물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누군가는 돈이고 누군가는 명예고 누군가는 소중한 사람이고 누군가는 자아실현이고 누군가는 행복이고 누군가는 건강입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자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고 따르고 의지하는 그것은 자신의 삶을 주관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표현대로 하면 나의 왕이 된다는 것이죠. 나의 왕이요. 물질이 최고의 가치인 사람, 최고의 추구하는 목표인 사람은 무엇이 그의 왕이 됩니까? 돈이 그의 왕이 됩니다. 그가 인지하고 하든 인지하진 않든 돈이 그의 삶을 주관하게 되는 것이죠. 돈을 위해 살게 되는 것이죠. 돈을 의지하고 돈을 원하고 돈을 따르고 돈을 벌 수 있는 그 모든 것이, 삶의 모든 것이 그의 목적이 되는, 그렇게 재물이 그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자신들의 왕을 스스로 택하고 그 왕에게 종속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이란 존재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기준을 잡을 수 없는 것이, 삶의 목적을 찾을 수 없는 것이 사람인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왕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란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지요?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이것이 성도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신다는 성도가, 성도가 사실은 다른 왕을 내 안에 모시고 있을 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다른 신, 다른 왕을 자기 안에 모시고 있을 때 참으로 우픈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말씀에 드러나 있죠. 어떤 상황이 우프게, 우픈 것일까요? 왕에게 왕을 요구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왕에게 왕을 요구하는 사람. 어떤 상황일까요? 자, 오늘 말씀 오 절을 보시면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주소서 라고 요청을 합니다. 성도님들, 사사인 사무엘에게 왕을 요청했다. 이것은 곧 하나님에게 왕을 요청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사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그것을 전해서 백성들 다스린 사람이니까요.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사무엘은 백성들의 요구를 기뻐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여호와께 기도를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 기뻐하지 않았죠? 이스라엘에게는 이미 왕이 있었거든요. 누가 왕이십니까? 하나님이 왕이셨거든요. 이걸 신정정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신정정치. 이스라엘은 사무엘 같은 사사들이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그것을 전달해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신정정치를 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어제 말씀에도 우리가 나눴지만은 사무엘의 아들들이 지금 형편이 없잖아요. 싹수가 놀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늙었고 아들들은 소망이 안 보이고 이렇게 나라 맡겨놨다가는 나라가 지금 잘못될 것 같은 거죠. 백성들이 보기에. 그러면 사실은 하나님께 이것을 놓고 기도를 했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백성들에게 뭐가 보인 것입니까? 인간의 왕이 보인 것입니다. 인간의 왕. 그 당시에 주변 모든 국가들은 이미 많은 국가들이 왕이 있었습니다. 왕정체제였다는 거예요. 왕정체제. 자, 그걸 잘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나라가 잘 굴러가는 것 같은 거죠. 인간 왕이 세워지고 강력한 권력으로 나라를 딱 휘어잡고 군대를 조직하고, 그렇죠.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나라를 쫙 다스리는 것 같으니까 그걸 보고 지금 아, 우리도 왕이 있어야겠다. 왕이 있으면 우리도 뭔가 되겠다 싶은 것이죠. 그래서 왕을 요구하게 된 것입니다. 왜 인간 왕을 요구하게 됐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아, 뭔가 불안하단 말이죠. 뭔가 불안하죠. 그런데 보이는 왕은 아, 뭔가 확실해 보입니다. 세상 것은. 어, 왕이 있으면 뭔가 될 것 같아요. 강력해 보입니다. 내가 의지하면 안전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왕을 택한 순간 그들은 누구를 버린 것입니까? 하나님을 버린 것이죠. 이게 제 말이 아니고 하나님 당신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 보실까요? 칠 절 말씀 뭐라고 하십니까? 그들이 너를 버리며 하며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성도님들, 백성들이 왕을 구하는 이유가 결국 뭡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리더십을 못 믿겠다는 거죠. 더 이상 그거 말고 보이는 왕을 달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을 택하고 내가 그걸 의지해야 살겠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을 버렸다는 말과 동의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모시고 의지하는 왕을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바꾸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도 오늘날에도 많은 성도님들이 세상의 왕을 우리 하나님께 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왕에게 왕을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오픈 일일까요? 나의 왕, 내가 의지하고 내가 소중히 여기고 내가 따르고 살겠다는 그 분에게, 내가 그렇게 신앙 고백한 분에게 다른 왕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할 다른 왕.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분명히 경고합니다. 너희가 보이는 왕을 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어떤 폐단이 일어나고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게 될지, 어떤 엄청난 고난을 겪을지를 자세하게 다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세세하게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백성들은 그 모든 경고를 듣고도 뭐라고 합니까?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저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야 안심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나의 가슴에 손을 얹고 질문해 봅시다. 나의 왕은 누구입니까? 나의 왕은 누구입니까? 내 삶을 지금 이끌어가고 있고 내가 의지하고 있고 내가 따르고 추구하고 가장 소중히 여기는 그것, 내 인생을 주관하고 있는 것은 과연 누구입니까? 혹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보이는 뭔가, 그 보이는 왕을 구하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주님, 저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있어야 안심이 되겠습니다. 돈 주십시오. 주님, 저 기업체에 취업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내가 안심이 되겠습니다. 저걸 취하게 해 주십시오. 얘야, 내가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걱정하지 마라. 그런데 아니로소이다. 아니로소이다. 저 위치에 올라야 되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겠습니다. 다른 말이 아닙니다. 이렇게 왕이신 하나님께 내가 의지할 다른 왕을 구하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성도님들, 보이는 왕과 보이지 않는 왕을 동시에 모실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엘리야의 말처럼 오늘 우리가 모실 왕을 택해야 합니까? 한 분만을 모셔야 합니다. 한 분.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선택입니다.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내가 모실 한 왕. 나의 왕은 누구입니까? 주를 왕으로 모시고 주의 나라와 주의 뜻을 구하는 자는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의 왕이 누구인가? 오늘 이 질문 앞에 성도님들의 진실된 대답을 준비하시고 오늘 주님 앞에 신앙 고백하시며 나아가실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의 믿음, 복된 성도님들의 신앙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